천국이정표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입니다. 흑암 중에도 대한민국의 희망을 노래하다. 오늘은 여덟 번째로 마지막 영상입니다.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을 체계적으로 정리한 책이 출간이 되어 있습니다. 어, 더보기란에 자세한 안내를 올려놓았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덟 번째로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이스라엘과 대한민국이 이렇게도 닮을 수 있을까라고 제가 제목을 잡았습니다. 어, <clears throat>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앞에 표를 먼저 그려놓았는데요. 창세기 십 장 이십오 절에서 나누어진 이 두 형제, 예, 이 동쪽으로, 동쪽 끝으로 옮겨갔다라는 기록, 어, 그리고 창세기 십 장이나 역대상 일 장이나 동일하게 이 형제가 나누어질 때 세상이 나뉘었다라는, 어, 역대상 일 장은 족보를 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도 거기에는 특별히 벨렉과 욕단에 대해서는, 어, 이 형제가 나누어졌고, 그리고, 어, 그때에 세상이 나뉘었다라는 동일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군데서, 단 두 군데서 이야기할 뿐 성경 그 어디에서도 욕단을 얘기하지 않을 만큼 욕단은 꼭꼭 성경에서 숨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창세기에서 제가, 어, 제가 지금까지 쭉 풀어오면서, 어, 댓글에 올려주신 어떤, 어, 그 구독자님처럼 뭐 제가 언어적으로나 또 역사적으로나 문헌적으로나 이러한 것들은 제가 증명할 수 없지만 성경적으로 창세기를 배경으로 해서, 어, 성경적으로 쭉 출연을 해왔습니다. 어, 그렇게 볼 때에, 어, 이스라엘과, 어, 이 욕단과 달, 아, 벨렉과 헤어진 그의 동생, 어, 욕단은, 어, 이 세상에 어디엔가 남아 있겠죠. 욕단의 후손은 벨렉의 후손이 이스라엘로 남아 있는 것처럼 욕단의 후손도 이 세상 어디엔가 날아서, 남아서 히브리, 그 뿌리는 히브리이지만 이방인 속에 감추어져서 어느, 어느 곳에선가 민족을 이루고 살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 나라가 어느 나라라고 말할 수 있겠냐는 것이죠. 과연 어느 나라가 우리가 히브리인 욕단이요, 벨렉과 창세기에서, 어, 나누어진 욕단의 민족이요 라고 우리가 힘, 어, 숨겨진 또 하나의 히브리 민족이요 라고 말하시는 나라가 과연 있을까요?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제가 이런 영상을 올리면, 어, 이렇게 성경적이지 않다거나 말씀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 어, 그렇다면 돼보라는 것이죠. 욕단이 이 세상에 사라졌을까요? 그렇진 않아요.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느 민족이 욕단이라고 말할 수 있냐라는 것이죠. 우리는 복음은 유대인에게서 나온다고 합니다. 어, 가깝게는 맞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히브리인에게서 나오는 게 더, 어, 뿌리가 깊습니다.
복음은 히브리인에게서 나옵니다. 어, 그것이 어, 드러난, 드러난 그 히브리 민족의 이스라엘 민족에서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숨겨진 히브리 민족인 어, 대한민국에서 하나님께서 욕단의 민족을 통해서 이 아담의 나라의 복음의 사역을 마칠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오직 우리 대한민국밖에, 대한민국밖에 어, 욕단의 민족이라고 어, 내놓을 만한 나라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뭐, 제 생각, 제 욕심, 제 꿈이라 해도 상관없습니다. 어, 저는 성경에 근거해서 어, 지금까지 여덟 번째까지 정리하면서 오늘은 이렇게도 닮을 수 있을까? 어, 이보다 더 많습니다. 이보다 뭐 아리랑이라든가 또 욕단일 대한민국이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의 그, 어, 연구 어, 그런 그 강의나 책들이나 이런 자료들을 보면요, 이보다 훨씬 많아요. 훨씬 많은데 어, 제가 쭉 강의를 해오면서 어, 있었던 내용들을 이렇게 좀 간단하게 몇 가지만 정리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 자, 벨렉 나눔이고, 자, 이스라엘이죠. 드러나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역사는 사천 년 정도 되죠. 어, 그리고 욕단은 어, 작아지다라는 의미로 어, 아마도 이 한반도 땅, 어, 욕단 임금이, 어, 저는 단군 임금이 욕단 임금일 가능성이라고 어, 주장하는 그 주장에 저도 어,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 단군 임금이 실제 인물인데 그것을 신화로 만들어버린, 만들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어, 다른 나라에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에는 삼신할매라는 게 있잖아요. 삼신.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삼신이라는 게, 삼신할매가 우리가 그, 그, 금, 금화, 금화사인가요? 거기에 어, 첫 번째 단군 임금께서 그 팔조금법으로 나라를 다스릴 때 첫 번째가 삼위 하나님을, 하늘의 삼위 하나님을 어, 섬기라. 이게 첫 번째였다 그러죠. 우리가 섬기던 삼위의 하나님, 삼위의 하나님이 무속과 유교와 불교와 이 미신과 짬뽕이 되면서 거기에서 삼신할배로 바뀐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뭐, 그, 뭐, <clears throat> 증명할 수는 없는 것이지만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던 나라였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욕단 임금이 가장 큰 나라를 이루었을 때 그 한반도 땅이 이제 마지막 때 가장 작아진 것이 대한민국이죠. 어, 지금의 현재 중국의 그 모든 땅들이 우리 고조선의 땅이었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나 지금 가장 끝에 이 대한민국으로 어, 가장 작아진 욕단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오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어, 왜 오천 년의 역사냐면 벨렉이 먼저 <clears throat> 먼저 이동을 했죠. 어, 아마도 바벨탑 사건이 있기 전에 이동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창세기 십일 장에서 바벨탑 사건이 이제 기록이 되고 있는데 십 장에서 이제 어, 욕단이 먼저 이제 이동을 하죠. 그래서 우리 한반도는 오천 년의 역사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이 벨렉과 욕단은 두 히브리 족장이죠. 두 히브리 족장. 이 두 족장이라는 뜻이 에벨이 족장이라는, 두 족장이라는 뜻이죠. 에벨. 제가 여기에 지금 제가 앞에 앞에서 그, 어, 히브리어 어근을 찾아서 뿌리를 찾아서 강의를, 어, 영상 올린 게 있죠. 거기에 네 개의 히브리 원어가 나와요. 여기 네 개의 히브리 원어가 다 들어가요. 그 첫 번째가 족장, 두 족장이에요. 두 히브리 족장입니다. 벨렉과 욕단입니다. 그래서 이 둘은 히브리 민족이며 이 둘은 어, 복음으로 인하여 선택된 민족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두 제사장 국가인데, 자, 이 나라는 두 제사장 국가예요. 근데 지금 이스라엘은 제사장 국가가 아니죠. 하나님께 참 출애굽에서 제사장 국가로 부름을 받았지만 지금 제사장 국가의 사명 감당 못하고 있잖아요. 복음 안 전하잖아요. 복음 다른 사람에게 기독교 복음 듣지도 않고 기독교를 믿지 않잖아요. 하나님을 섬기지만 새 언약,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아직 믿지 않아요. 복음을 전 세계에 선포하는 제사장 국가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럼 이들은 부름받았는데 하나님께 실수로 부르셨느냐? 아니라 그랬죠. 주님은 부르심에 후회함이 없으세요. 그래서 이들은 어디서 제사장 국가의 사명을 감당하느냐? 메시아 나라예요. 메시아 나라. 여기에서 우리는 이방인들은 천년 왕국이라고 부르는 나라입니다. 여기에서 이들은 어, 제사장 국가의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육을 갖고 들어가서 몸을 갖고 들어가서 천년왕국에서 어, 씨를 번성하고 이방인들도 있지만 그 제사장 국가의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 혹독한 환난을 통과하며 어, 어, 몸을 갖고 천년왕국의 메시아 왕국의 씨로 백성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욕단은요, 메시아 나라가 아니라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아담의 나라입니다. 아담의 나라. 자, 아담이라는 말이 사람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창조 역사상에 나라가 네 개 보여요. 자, 처음에 천사의 나라를 만드셨고, 두 번째 아담의 나라를 만드셨고, 세 번째 오는 나라가 메시아의 나라예요. 그리고 마지막 우리의 종착역이 아버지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최후 마지막 종착역은 아버지의 나라가 되는 것이죠. 지금 우리는 아담의 나라 살고 있는데 이 욕단은 아담의 나라에서 제사장의 국가의 사명을 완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가 들어온 이후 그 짧은 기간 동안에 그렇게 전 세계로 복음의 선교사를 파송하는 미국에 이어서 제이로 선교사를 파송하는 국가로 성장을 했고, 세계 그 어디서 유래를 찾아볼 수 없는 기독교 국가로 어, 기독교가 부흥하고 성장한 어, 그러한 나라가 되었던 것이죠. 그러나 아직 우리의 사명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흑암 중에 있지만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제사장 국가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실 거예요. 이 두 나라는 복음을 위해 선택됐거든요. 복음을 위해서. 그래서 이 벨렉은 복음의 시작이에요. 복음의 시작을 위해서 선택된 민족이고, 아담의 나라에서 복음의 마침을 위해서, 마침을 위해서 마침을 선택된 나라예요. 그러나 지금 우리나라가 공산주의 체제 안에서는 이 사명 감당할 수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비록 흑암이지만 제가 이 어두운 시기에 대한민국을 희망을 노래하는 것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예언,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진다라는 성경을 근거로 해서 이 어둠의 시기에 희망을 노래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의 마침, 이 복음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나라를 공산체제 안에 던지지 않으실 거예요. 지금 우리 한국교회가 너무나 좌경화되고 정말 한국교회가 하나님 앞에 너무나 큰 범죄를 짓고 이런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저는 그렇습니다. 이 대형교회들이 다 깨어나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언제든 일하셨던 것처럼 이 마지막 시대에 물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교회 교회마다 나라를 위해서 지금 이 공산에 되어가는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해야 됩니다. 어, 그러나 하나님은 이 마지막 시대에도 깨어있는 깨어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 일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을 남겨두신 거예요. 그래서 기드온의 삼백 명을 선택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다수를 통해서 강한 자들을 통해서 일하는 것보다도 하나님 앞에 정말 소수일지라도 분명히 깨어있는 그러한 사람들을 위해서 통해서 일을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바로 그러한 사람이 다시금 우리나라가 회복될 때 어, 불길을 또 어, 장작불의 역할을 감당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반드시 우리는 이 복음을 위해 선택된 히브리인이기 때문에 이 마침의 사역을, 남아있는 우리 사역을 어, 감당하게 될 것으로 믿습니다. 이 두 형제는요, 바벨론에서 헤어졌어요. 그래서 바벨론에서 헤어지면서 이 벨렉은 서쪽 끝으로 갔습니다. 서쪽 끝으로 갔어요. 서쪽 끝으로 갔고 동생은 욕단은 동쪽 끝으로 갔습니다. 동쪽 끝으로. 그래서 지도상의 그, 어, 지도, 아니 지도가 아니라, 어, 어, 지도, 지도상이라 그러나 그 위도라 그러죠. 위도. 같은 위치에 있다 그러죠. 같은 위치에 쭉 가면 그 <clears throat> 대한민국, 이스라엘이 같은 선상에 있다라고 하죠. 그래서 동쪽과 서쪽 끝으로 두 형제는 어, 흩어졌습니다. 어, <clears throat> 자, 이걸 먼저 좀 얘기할게요. 국가 멸절 위기. 제가 좀 위에다 좀 써야 되는데, 국가 멸절 위기인데, 어, 수많은 나라들, 이게 이제 정, 어, 정치적, 이 지정학적 중심지라 그랬죠? 이 두 나라는, 이 두 나라는, 어, 지정학적 중심지가, 자, 벨렉은 중동의, 중동의, 어, 중심이에요. 지정학적으로. 자, 여기는 아시아의 중심이에요. 아시아의 중심. 이 지역, 지도의 지역 자체가 그래요. 그러다 보니 이 국가의 멸절 위기를 수없이 겪은 민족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제국, 여러 제국, 제국들로부터, 여러 제국들로부터, 어, 이 나라가 침범을 받고 몇 년 가까이, 천구백 년 가까이, 천구백 년 가까이 디아스포라, 디아스포라로, 어, 지냈죠. 그러나 결국은, 결국은 언제요? 이 두 나라는 천구백사십팔 년, 여기는 오월 십사일 날 기적이죠, 기적. 천구백 년 가까이 나라를 잃고 전 세계 디아스포라로 살았는데 천구백 년, 거의 천구백, 이천 년 거의 만에 나라가 하루아침에 생긴 거예요. 이사야 예언처럼 하루아침에. 하루아침에 나라, <clears throat> 나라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에서 시온은 하루 만에 순산하였다 그러잖아요. 하루 만에, 나라가 하루 만에 세워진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도 어때요? 우리나라도 어디에 보면은 구백삼십삼 번 침략을 당했다 그러죠. 우리나라는 한 번도 다른 나라를 침략한 적이 없는 나라라고 그래요. 그렇게 많이 침략을 당하고 이, 이 나라가 멸절 위기를 수없이 겪었지만 오천 년의 역사를 지나면서도 나라가 없어지지 않았어요. 우리는 삼십육 년이라고 하는 식민지 생활을 겪었지만 결국은 언제요? 같은 해, 같은 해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팔월 십오일, 팔월 십오일 날 이 두 나라는 건국을 합니다. 이 차 대전 이후에, 이 차 대전 후에 많은 신생 국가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이 두 나라는요, 어, 이 차 대전 이후에, 자, 이 차 대전 이후에 많은 신생 국가들이, 어, 성, 어, 어, 이렇게, 어, 등장을 했는데, 유일하게 이 두 나라만요, 동반 성장을 해요. 경제 강국이에요. 경제 강국. 유일하게 많은 나라들이, 많은 나라들이 이 차 대전 후에 신생국가로 태어났는데, 이 두 나라만 경제 강국으로 성장을 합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경제, 어, <clears throat> 육이라고 그러죠. 경제 강국으로 성장, 동반 성장을 해요. 이스라엘과 대한민국은 똑같이 세계 강국으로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멸절 위기를 겪으면서도, 어, 나라가 없어지지 않고 지금까지. 그리고 이스라엘도 디아스포라인데 세계에서요, 또 디아스포라가 가장 많은 나라가 대한민국이래요. 제가 이거 지금 다 살펴보진 않았지만 강문호 목사님 강의를 듣다 보면 세계에서, 어, 가장 또 이 이스라엘과 같이 디아스포라가 가장 세계에 많이 흩어져 있는 민족이 대한민국이랍니다. 참 이런 것까지도 닮아있는 나라예요. 그래서 가장 이 강대 강국으로 성장을 했지만 지금은 우리나라가 지금 막 휘청거리죠. 어, 지금은 뭐 말을, 말하기도 싫은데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반드시 세우실 거예요. 자, 보면은요, 이 두 나라는요, 지하 자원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는요, 석유, 석유 등 지하 자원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요, 이 나라는요, 어, 에스겔 삼십팔 장, 그러니까 후 삼 점 오는 거의 끝에 일어나는 에스겔 삼십팔 장 전쟁의 목적이 뭐냐면요, 재물 약탈이에요. 재물 약탈. 재물 약탈.
그러니까 많은 그 많은 나라들이 이스라엘의 이 많은 재물을 뺏어가기 위해서 전쟁을 들어, 어, 어, 이스라엘에 연합해서 쳐들어오는 게 에스겔 삼십팔 장 곡마곡 전쟁이에요. 그만큼 이 조그만 나라가, 이 작은 나라가 엄청난 지하 자원이 숨겨져 있다라는 거예요. 반면에 우리나라도, 우리나라 대한민국도요, 석유 많습니다. 석유, 지하 자원 많아요. 이제 통일 한국을 이루잖아요. 지하자원 엄청 나옵니다. 지금 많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이 석유를 이거 시추를 하려고 했는데 예산 다 깎았잖아요. 예산 다 깎았잖아요. 그 가능성 있는 것들을. 그러나 지금 숨겨져 있지만 때가 되면 이거 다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대한민국을 함께 이렇게 마지막 끝에 세계 강국으로 지하자원도 충분한 아주 뭐 지하자원도 많은 이러한 나라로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숨겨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통일 한국을 이루면 북한에도 지금 엄청난 지하자원 그러한 것들이 숨겨져 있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통일 한국을 이루면 이러한 것들이 세계 강국으로 가는데 큰 자원들이 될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자, 그러면요, 천구백사십팔 년 이 나라를 건국할 때요, 건국의 아버지가 있어요. 두 분 다 독립운동가죠. 자, 여기는 와이즈만. 자, 와이즈만. 와이즈만 박사예요. 자, 천팔백칠십사 년생이라고 그래요. 와이즈만 박사. 근데 어떻게 이름도 여기도 만도 같은지 모르겠어. 이승만 박사예요. 두 분 다 박사예요. 자, 이분은 천팔백칠십오 년생이라고 그래요. 두 분 다 독립운동가예요. 자, 와이즈만 박사, 이승만 박사. 자, 이 박사가 뭐예요? 우리나라 최초의 박사죠. 우리나라 최초의. 참 자랑스럽죠? 우리나라를 건국한 건국의 아버지가 최초의 박사였어요. 이 당시에는요, 어, 미국에서도 박사라게 하는 학, 그 과가 생겨난 지가 얼마 안 됐었대요. 얼마 안 됐는데 그렇게 빠른 시일 안에 박사학위를 취득을 했죠. 우리나라의 건국, 건국의 아버지가, 건국한 건국의 아버지가 기독교 장로였고, 우리나라를 건국하려고 했던 건국의 아버지가 이승만 박사님이 목회자가 되려고, 목사가 되려고 신학을 했다라는 것. 그러나 하나님은 이승만 박사를 한 교회를 목회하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목회하도록 하나님께서 부르신 거예요. 저는 예전에는 단순히 이승만 대통령은 장로였다, 이승만 대통령은 기독교인이다, 뭐 이런 정도만 알았어요. 근데 나라가 이렇게 어지러우면서 정말 그 전광훈 목사님 그, 어, 채널 영상을 통해서 정말 많은 것을 배웠어요. 정말 많은 것을. 그러면서 제가 또 검색을 하고 하다 보니까 정말 제가 그냥 단순하게 예전에 어, 그 기독교 장로였다, 믿는, 어, 기독교인이었다, 이 정도뿐이 아니라 엄청난 것이었어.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발견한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승만 대통령은요, 이스라엘을 세울 때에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처럼 하나님의 오랜 계획, 창세전의 계획, 욕단을 동쪽 끝으로 보내시고 마지막 끝에 작아지면, 작아지면 그때에 복음의 나라로 쓰기 위해서, 쓰기 위해서 이승만 대통령을 부르신 아브라함과 같이 대한민국의 이 사명을 위해서 부르신 이 이승만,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이라 저는 믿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선택한 대한민국을 건국해서 마지막 때 제사장 국가로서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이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이승만 대통령을 부르셨다고, 선택하셨다고 저는 믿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승만 대통령은 단순히 나라를 세울 때 그냥 세우는 것이 아니라 자유, 갈라디아 오 장 일 절 성경 말씀에 기반해서 자유하라. 그 종의 나라에서, 그렇게 노비가 만든 그 나라에서 모든 국민이, 양반이 얼마나 됐겠어요? 거의 모든 국민들이 노비였죠. 양반과 노비 사이였죠. 거기서 자유를 선포하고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그러면서 가장 세계에서 하나님의 가장 잘 섬기는 나라를 만들고 싶다고, 그러한 믿음으로 기독교 입국론 위에 이 대한민국을 세우셨다고 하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오랜 계획과 섭리 가운데서 선택하셨던 그러한 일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이승만 대통령께서 기독교 입국론을 세우셨고 대한민국을 목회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 이승만을 선택하셨다. 그러나 지금은 어, 우리가 이렇지만 여러분 이승만 대통령 어디 계십니까? 천국에 계세요. 천국에. 그러면 천국에서 주님 곁에서 지금 대한민국을 보고 기도 안 하시겠어요? 기도 안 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천국에서 기도하는 대한민국이 승리하겠습니까? 그 기도가 없는 그 다른 것이 승리하겠습니까? 저는 뭐 물어보나 마나라고 봐요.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은 지금 비록 이 땅에 계시지 않지만 하늘나라에서 주님 곁에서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지금도 저는 기도하고 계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나라는 승리한다는 것이죠. 자, 정치적 종교적 갈등이 두 나라는 똑같아요. 여기는 이슬람이에요. 자, 이슬람이 이, 이 이스라엘을 잡아먹지 못해서 안달이죠. 지금 뭐 하마스가 지금 전쟁이 멈췄다고 하지만 앞으로 또 일어납니다. 또 이 중동, 중동의 이팔 이 갈등은 주님이 오셔야 끝납니다. 주님이 오셔야. 그래서 이들은 지금 발톱을 숨기고 있지만요, 이란이나 이란 이슬람 세력들은요, 이스라엘을 이 지구상에 없애버리기 위해서, 이 지구상에서 이스라엘을 없애버리기 위해서 그들은 언제든지 연합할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러한 나라들이죠. 그러나 하나님 반드시 이 이슬람을 하나님께서 싹쓸이 하시는 것이 시편 팔십삼 편 전쟁이라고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린 영상 가운데 내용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어떨까요? 공산주의죠. 여러분, 공산주의도 종교입니다. 종교예요. 자, 공산주의 어, 이념전쟁으로 우리나라가 어지럽지만 이 공산주의가 이 대한민국을 변하지 않아요. 끝까지, 끝까지 대한민국을 어 이렇게 지금 여름, 요, 요즘 상황을 보세요. 끝까지 합니다. 그러나 언제까지 하느냐? 자기네들이 망할 때까지 합니다. 끝까지 이스라, 이, 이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세우신 이 대한민국을 이 공격하는 것은 이들이 망할 때까지예요. 자, 이슬람이 이들이 망할 때까지 이스라엘을 괴롭혀요. 망할 때까지. 그럼 뭘까요? 공산주의도 대한민국을 망할 때까지, 대한민국 망하는 게 아니라 자신들이 망할 때까지, 자신들이 망할 때까지 변하지 않습니다. 절대 이들은 돌아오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렇게 하시는 것처럼 욕단을 괴롭히는 이 사상도, 이 공산주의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라는 남북 분단의 갈등을 겪었죠. 지금은 이스라엘 그렇지 않지만 북이스라엘, 그 다음에 남유다, 자, 이렇게 갈등을 겪었어요. 그리고 여기도 어떻게 되죠? 대한민국과 북한이 지금 갈등을 겪고 있죠. 그러나 에스겔 삼십칠 장에 보면, 삼십 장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유다의 막대기 뒤에 이스라엘을 붙입니다. 유다의 막대기 뒤에, 유다의 막대기 뒤에 유다, 그 다음에 이스라엘 이렇게 붙여가지고 한 나라가 되게 하신다 그랬어요. 이건 어디냐? 천년왕국에서, 메시아왕국에서 이렇게 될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 대한민국도 절대 북한 뒤에 대한민국이 붙지 않아요. 어디에? 대한민국, 그 다음에 끝에 북한. 이렇게 붙여서 한 나라가 되게 하시는데, 이 한 나라는 우리는 메시아 나라가 아니라 아담의 나라에서 이게 될 것입니다. 우리 기도해야 됩니다. 반드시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러면 이 두 나라를 이렇게 만들 때에 어, 어, 어느 쪽에 지도자가 왕이 될 것이냐? 유다라 그랬어요. 다윗이 왕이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도 북한, 어, 대한민국과 이렇게 막대기가 두 개를 붙었을 때 어느 쪽에서 지도자가 나와야 될까요? 남쪽이에요. 당연히 대한민국에서 이 통일된, 어, 통일 한국을 통치하는 지도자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 왜? 이 형제는, 이 형제는 모든 것이 이렇게 같이 하나님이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꽃이 있죠. 여기는 샤론의 꽃이라고 그러죠. 샤론의 꽃. 샤론의 꽃. 샤론의 꽃이 예수죠. 여기는 뭐라 그래요? 우리는 무궁화예요. 자, 무궁화가 샤론의 꽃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숨겨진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자, 서로 싸우지 않아요. 두 나라는. 요즘은 그 뭐 이슬람과 관련해서 좀 그런 적이 있지만 대체적으로 여기는요, 반유대 정서가 없어요. 유대 정서가 이스라엘, 대한민국은 없습니다. 최근에 와서 그런 것도 조금 보이긴 했지만, 그리고 이 이스라엘은요, 어, 세계에서, 유, 요, 세계에서 오직 이 이스라엘만이 독도가, 독도가 대한민국 땅이라고, 요 영토라고 표기를 한 나라가 이스라엘이에요. 독도가 대한민국 땅이라고 표기를 한 나라가 이스라엘이에요. 그래서 이 두 나라 서로 싸우지 않아요. 자, 중요한 게 있어요. 이 두 나라는 똑같이 유브라데를, 유브라데를 건넙니다. 유브라데. 그러면 이때는 언제 건너냐? 벨렉은요, 어, 나라가, 국가가 시작될 때 건넜어요. 시작될 때. 시작될 때. 아담의 나라에서 가나안 땅을 건너서 거기에서 하나님 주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갔죠. 반면에 대한민국은 언제 건널까요? 이제 끝에 건넙니다. 끝에. 주님이 오실 때. 지상 주님 재림하실 때. 그래서 동방의 왕들의 중심에 서서 어, 요, 어, 계시록 십육 장 십이 절에 동방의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어디로 가요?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거예요. 유브라데를 건너서. 그래서 이 두 민족은 유브라데를 건너는 사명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제가 말씀드렸던 어, 어근, 어근 여기 다 나와요. 자, 족장, 두 족장 에벨이에요. 자, 히브리, 이브리죠. 이브리. 에벨의 자손이라는 거야. 에벨의 자손. 그래서 벨렉도 에벨의 자손, 여기도 에벨의 자손이에요. 자, 바벨론에서 서쪽과 끝쪽으로 나눠졌지요. 자, 여기서 아바르, 아바르가 서로 건너편, 반대편, 건너편, 반대편이에요. 자, 건너다도 유브라데도 아바르예요. 아바르, 에베, 아바르, 여기는 에베르, 아바르. 그래서 이 네, 어, 네 개의 히브리 어, 원어의 어근을 볼 때도 이 두 나라가 닮아있는 모습이 다 어, 들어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 밖에도 이스라엘과 대한민국은요, 닮은 게 너무 많아요. 어쩌면 이렇게 닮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닮은 나라 있으면 말해보세요. 이렇게 닮은 나라가 있으면 댓글에 적어보세요. 오직 이스라엘과 대한민국만이 하나님께서 부르신 히브리 민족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우리는 제이의 히브리 민족입니다. 어, 지금은 우리가 암흑 속에서 이렇게 힘들고 어렵게 지내지만 우리는 끊임없이 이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되고 실망하고 좌절하고 낙심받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있다면 어디든지 애국운동에 함께 참여하고 행동하고 그렇게 하면서 함께 우리가 반드시 좋은 날이 오는 그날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